네, 오늘은 2022년 2월 마지막 날 2월 28일입니다. 오랜만에 코인 시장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몇 달 전부터 불안감을 얘기를 했었고, 작년 말부터는 조심하자는 내용을 얘기를 했었고, 특히 1월 달에는 이제 당분간 쉬는 시기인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코인 시장이 아직은 회복의 기미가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시장을 둘러보면 곧 가격이 회복하고 상승할 듯이 말하는 사람도 많은데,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아직 매매하기에는 좀 많은 이른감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지나고 나서 봤을 때는 지금 가격이 기회였을 수는 있겠지만, 현재를 놓고 볼 때 당장 급하게 매수를 했다가 지속적으로 흘러내리게 되면 아무리 본인은 나는 장투다 라고 얘기를 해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소위 말해서 쫄리기 시작하고 심리적으로 말려들게 됩니다. 결국은 손절을 부르게 되기 때문에 오늘은 차트상 M자형 쌍봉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시장에 대해서 그냥 간단히 영상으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비트코인 트레이딩 뷰 차트입니다. 보시면 <clears throat> 지난 분기 때 여기 M자형으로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M자형으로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해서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다시 보면 여기가 이렇게 M자형으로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같은 경우도 똑같이 대입을 해보면 여기서 만약에 여기서 떨어졌다면 여기서 M자가 돼서 떨어졌을 텐데 떨어지지 않고 강하게 돌파를 해버렸죠. 돌파를 하게 되니까 이 구간만큼, 여기서 이 구간만큼, 여기서 이 구간까지 또 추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추가 상승이 나왔고 여기서 다시 재돌파를 강하게 하게 되면 굉장히 좋은 흐름인데 여기서 보통 시장 참가자는 저뿐만 아니라 시장 참가자들이 강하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강하지 않고 결국 흘러내렸다가 직전 고점을 다시 이탈하는 흐름을 보였고 다시 올렸습니다. 다시 올렸다가 여기서 다시 쌍봉을 만들었죠. 이렇게 두 개의 M자를 만들었습니다. 조금 더 넓게 보면 이렇게 상승 쐐기형이라고도 하죠. 이렇게 세 번 걸쳤다가 결국 이 흐름만큼, 여기에 이 진폭만큼 내려가게 됩니다. 이때도 N자형으로 이렇게 반등을 한번 주면서 내려가죠. 다 지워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난번에 여기 M자를 돌파를 하면서 강한 상승을 보였지만 이 구간에서 결국은 시장 매물이 출회되면서 여기까지 하락을 했고, 다시 여기서 바닥을 여러 번 찍어주면서 여기서 다시 N자형으로 상승을 했다가 여기서 M자형으로 다시 하락을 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clears throat> 크게 볼 때 이쪽은 지금 계속 큰 틀에서의 횡보장이고, 작은 틀에서도 결국은 고점을 강하게 돌파하지 못하는 힘이 없는 장이 계속 거의 반년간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 M자형 쌍봉이 굉장히 좀 중요한데, 이 M자형 쌍봉이 나와가지고 시장이 좀 힘이 없게 되면 시장 회복기까지 상당히 오랜 시간이 흐를 수 있다라는 점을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최근에 이제 시장을 보면 규제로 묶였던 중국이 다시 시장으로 들어온다는 둥, 리플 소송이 좋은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는 둥, 아니면 여러 약소국에서 이제 법정 화폐로 비트코인을 채택한다는 둥, 전쟁으로 코인 시장이 또 뜰 것이다라는 둥, 해시레이트라든지 차트상 2017년과 닮은 점이 있다, 18년과 닮았다, 이런 여러 가지 그 상승 기대감을 주는 말들이 많은데, 현실적으로 지금은 하락장이고 좋게 봐봐야 바닥을 확인해야 하는 횡보장이지 상승의 확신을 줄 수 있는 장이 아닙니다.
예전에 워런 버핏이 뭐 장투를 추종하면서 10년 이상 보유하지 않으려면 10분도 보유하지 말라 라고 얘기를 했지만, 그거는 스스로 돈을 벌 수 있는 기업에 대한 얘기지 아직 시장 성숙 단계가 아닌 암호화폐에는 해당이 되지 않는 내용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즉 장투를 운운하면서 성급하게 매수를 모아가는 것을 주워 담았다가 쫄려서 대규모로 손절을 하기보다는 올해 1분기는 최소 1분기는 여유있게 쉬는 기간이 필요하다는 점을 차트와 함께 얘기하고 싶습니다. 특히 앞으로를 이제 예측하는 것도 좋지만 일단은 현재의 모습도 봐야 하는데, 확실하게 현재의 암호화폐 모습은 절대적으로 디지털 금이나 안전자산으로서의 역할을 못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증시랑 동조되면서 유동성 시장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 즉 지난 코로나로 인해서 경기 불확실, 그리고 경기가 굉장히 급냉했을 때 미국이 계속 국채를 사면서 저금리 기조와 시장에 돈을 계속 풀어내기 위해서 유동성을 계속 공급을 했죠. 그러면서 미국의 주식시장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주식시장과 물가가 많이 상승을 했고, 특히 저금리와 유동성 시장에서는 나스닥 위주의 성장주들이 굉장히 큰 급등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 대장격인 것이 테슬라인데, 지금 비트코인은 금이 아니라 테슬라랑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고, 국제 금 가격과는 정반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그 금가격 추이를 보면 지난 11월부터 지금 2월 현재 금액을 볼 때 꾸준히 상승을 했고, 특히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 이슈가 발발하면서 더 급격히 상승각을 세웠습니다. 따라서 전쟁이나 인플레, 테이퍼링, 금리 인상 같은 이런 이슈는 아직까지 코인 시장에도 악재로 작용을 하고 있고, 현재까지 화폐로서의 기능은 극히 드물다는 점은 분명히 인식을 하고 받아들여야 되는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 펀더멘털에 대해서는 현실적으로 많은 의문이 남고, 펀더멘털 분석이라는 게 가능한가? 라는 점에서 저는 의문을 아직 갖고 있고, 펀더멘털 분석보다는 기술적인 진보랑 함께 어떤 식으로 발전이 되고 개발이 되어 나가는지를 보면서 투자하는 것이 옳은 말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즉 좀 쉽게 말해서 무조건적으로 희망회로 돌리지 말고 당분간 좀 쉬자는 얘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동안 암호화폐와 함께 움직여간 미국의 대표적인 성장주 대장격인 테슬라의 주가를 보면 크게 보면 비트코인과 비슷한 M자형 쌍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크게 이탈을 했었는데 결국은 이 이탈된 지지선이 그러니까 이 가격이 지지 라인이 돼서 결국은 700달러 이상에서 놀아야지, 여기를 강하게 이탈하게 되면 또 한번 다른 바닥권을 확인하러 또 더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좀 위험한 구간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특히나 이 700이라는 이 구간을 강하게 이탈을 해버리면 결국 테슬라의 주가는 기존의 상승 흐름처럼 다시 상승 기조로 돌리기까지 굉장히 큰 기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것 역시 테슬라의 주가 흐름 역시 현재로서는 비트코인 흐름에도 대입해서 참고를 해볼 수 있겠다 라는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쌍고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에서 쌍고점, double top이라고도 하죠. 이 부분은 이제 헤드앤숄더랑은 좀 다르지만 흐름은 비슷합니다. 결국은 하락장에서 나오는 흐름인데 쌍봉, 쌍고점 내지는 M자형이라고 저는 이제 하는데, M자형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쌍고점을 같을 수도 있고 살짝 아래일 수도 있고 살짝 위일 수도 있습니다. 결국은 직전 고점을 강하게 돌파하지 못하고 거래량이 실리지 않은 상태에서 고점 돌파를 강하게 하지 못하고 결국 흘러내리는 흐름인데, 헤드앤숄더 같은 경우는 반대로 여기 사람 얼굴이 있고 어깨가 목이 있고 어깨가 이렇게 있듯이 결국 흐름이 차트적으로 이런 식으로 가게 되는 게 헤드앤숄더입니다. 반대로 역 헤드앤숄더라고 있죠. 그거는 이제 바닥을 이렇게 찍으면서 3바닥 찍고 상승 흐름으로 돌리는 걸 역 헤드앤숄더라고 합니다. 반면에 M자형 패턴 같은 경우는 역 헤드앤숄더, 그 헤드앤숄더보다 더 급격하게 하락장이 나오는 것으로서, 여기 보시면 최근에 비트코인이 굉장히 깔끔하게 M자형 패턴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시장을 업비트에서 스크랩을 해왔는데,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갔다가 바로 이렇게 흘러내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직전 저점 여기, 그리고 그 다음 저점이 여긴데, 지금 여기를 강하게 돌파하고 나서 거래량도 이만큼 튀어나왔죠. 거래량도 이만큼 튀어나왔습니다. 요 구간이죠. 여기서 강하게 이탈을 하면서 결국은 이 직전 저점까지 위협하는 흐름을 보였고, 역시나 이탈을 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는 바닥을 확인한다고 볼 수는 있는데, 여기서 최소한 횡보를 하면서 계속 이어가면 서서히 이렇게 상승으로 돌린다라고 볼 수 있지만, 그렇지가 않다 그러면 결국은 N자형으로 급격하게 내리꽂을 수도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이탈을 하게 되면 일단은 그 다음 지지라인은 당연히 요 M 역쌍봉이라고 해야 되나? 요렇게 두 번에 걸쳐서 바닥을 지지를 했던 직전 저점 여기가 이 다음 하락을 했을 때 지지 가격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저도 투자를 하는 마당에 여기까지 안 가고 여기서 계속 횡보를 하면서 이제는 상승을 좀 준비하기를 저도 사실 바라고는 있습니다만, 이탈할 가능성도 분명히 생각해야 된다는 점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M자형이 나오게 돼서 기존의 고점을 탈환을 하지 못하고 기존 저점 구간에서 강한 이탈이 나오면서 기존의 상승분을 그대로 반납하고 재하락하는 흐름을 보이기 때문에 지지나 반등 구간은 쉽게 쉽게 생각해서, 이건 물론 주관적이지만 전저점이나 전고점 위주로 가격대를 일단은 이렇게 설정해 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보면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직전 약했을 때 1차적인 고점이 됐었죠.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이 구간이 또 다시 올라올 때는 저항 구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놓고 주관적이기 때문에 이제 개개인별로 자기 판단하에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문제는 M자형으로 시장이 망가지게 되면 상승까지 상당한 시간이 걸린다라는 점을 분명히 해야 된다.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차트를 볼 때 가장 많이 나오는 부분이 일단은 주식이기 때문에 주식 차트에서도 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강 쭉 이렇게 찾아봤을 때 KTCS나 한샘, 네오팜, 휴마시스, LG 헬로비전 이런 것들이 있는데, 더 찾아보는 거는, 더 찾아보면서 차트를 공부하는 건 본인의 몫이겠죠. 근데 이 두 종목의 공통점을 보면 시장 회복까지 매우 긴 시간이 필요하다는 점이고, 한샘 같은 경우는 심지어 최고점 대비해서 아직 절반도 오지 못했습니다. 한샘은 좀 기간이 길기 때문에 제가 주봉으로 했고, KTCS는 일봉입니다. 데이 차트죠.
여기서 보시면 KTCS 같은 경우는 여기서 한번 찍고 올라가 줬다가 다시 여기서 찍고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보면 여기만 봐도 한번 찍어주고 내려왔다가 다시 M자를 했으나 결국 찍어주고 M자를 했으나 결국 여기서 고점 강하게 돌파하지 못하고 쭉 흘러내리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때 흘러내릴 때 직전 저점 가볍게 이탈을 했고 그 다음 저점까지 이탈을 해버린 상황입니다. 이런 식으로 흐르게 되면 굉장히 흐르는 가격도 큰데다가 진폭도 큰데다가 회복하기까지 결국은 이렇게 돌리기까지 상당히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점을 간과하지 말아야 되고, 짧게는 6개월, 길면은 2, 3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같이 또 한샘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샘의 주봉인데 이때가 15년이었습니다. 15년에 34만 7천원을 찍고 그 다음에 줄곧 하락을 했는데, 여기 같은 경우도 계속 쭉 올라갔다가 여기서 M자형으로 찍었습니다. 찍고 찍고, 사실 여기는 이제 M자라고도 봐도 되고 결국은 이렇게 삼각 수렴으로 봐도 되는데, 사실 M자랑 다 비슷합니다. 비트코인처럼 똑같이 동일하게 나올 수는 없습니다. 모든 차트가. 비트코인이 요번에 굉장히 운 좋게 이렇게 차트가 이쁘게 만들어진 거지, 보통 주식이나 보통 시장에서는 이게 살짝 위로 올라가거나 살짝 아래에서 끝나거나 이런 식으로 수렴형 패턴으로 끝이 나는데, 지금 일단 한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수렴형으로 하면서 M자가 만들어졌고, 결국은 반등을 보였지만 직전 저점을 강하게 돌파하지 못하고 결국은 쭉 흘러내려서 직전 2015년 고점 34만원 대비해서 지금 73,000원이기 때문에 반토막도 안 됐습니다. 더 그 이하로 떨어지게 됐고 아직도 회복을 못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때 투자했던 사람들은 전부 다 박살난 계좌로 지금 5년 이상 버티고 있겠죠. 아니면 손절을 했거나. 물론 차트만 보고 앞으로를 예측하기는 예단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쌍봉인 줄 알았더니 헤드앤숄더가 될 수도 있고, 흘러내릴 줄 알았더니 N자형으로 상승을 보여주기도 하기 때문에 차트만 보고 예단하기는 좀 어려운데, 일단 대한항공을 제가 둘러보다가 예시로 캡처를 했습니다. 땅콩회항 이후에 연이은 악재로 기업의 근간이 흔들렸던 대한항공이 코로나 시기 동안에 이제 물류운송 쪽으로 사업 방향을 확 돌리면서 일시적으로 돌리면서 코로나도 굉장히 잘 피해간 대표적인 항공 운송주로 꼽히는데, 주가를 보면 상당히 정신이 없습니다. 근데 주봉으로 놓고 보면 역시 공통점은 M자형 쌍봉을 찍은 뒤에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하락으로 횡보를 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대한항공 이게 주봉입니다. 주봉을 보시면 강하게 올려치다가 굉장히 강하게 협곡이 나오고 다시 쭉 올렸다가 거의 비슷한 구간에서 결국 고점 돌파 실패하고 그 다음부터 나락으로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이 구간에서 이제 결국은 횡보장이 펼쳐지고 있는데, 이제 이때가 그 여객 운송이 아니라 이제 화물, 물류 운송 쪽으로 일시적으로 사업 방향을 바꾸면서 코로나를 이겨내는 그런 기간입니다. 결국은 주가가 이 이하로는 다행히 안 내려갔고 여기서 버텨주면서 이익을 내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비트코인의 차트도 지금 보면은 굉장히 이런 강한 M자형이 나온 뒤에 한참을 횡보하는 것처럼 비트코인 역시 시장 상승까지 상당히 오랜 기간 흐를 수 있다라는 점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차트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몇 가지 종목을 뽑아와 봤습니다. 차트만 보고서 투자를 하게 되면 특히 이런 식으로 지저분한 차트가 나와버리면 방향 예측의 스텝이 꼬여버려서 위로 갈 때 손실 나오고 아래로 갈 때 또 손실 나오면서 계속 손실만 가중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매매를 쉬거나 장투용으로 사놓은 거라면 건드리지 말고 쭉 가져가면서 더 이상 물량을 모으기보다는 좀 한 템포 쉬는 그런 전략이 필요하다고 보는데, 지금 이 대한항공 같은 이런 흐름이 지금 저는 비트코인 시장에서의 차트 그림과 굉장히 유사하다라고 생각돼서 이렇게 캡처를 해 봤습니다. 어찌되었든 하락 추세에 있는 자산군에는 굳이 빠르게 매수 들어갈 필요는 없다는 말로 정리를 해보고, 또한 차트쟁이가 돼도 안 되지만, 되어도 안 되지만 차트를 무시할 필요도 없다라는 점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 개인적인 판단이지만 경제는 산수 공식처럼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전쟁이 났지만 불확실성이 해소됐다고 해석해서 올라갈 수도 있고, 전쟁으로 인해서 원자재 값이 이슈로 이제 물가 급격한 원자재 이슈가 발생을 하게 되면 미국이 계획했던 금리 인상을 완급 조절을 하거나 또는 유동성 공급을 다시 늘린다거나 이런 식으로 또 나오게 되면 시장은 다시 급격한 반등도 나올 수 있습니다. 결국은 시장은 공식대로 움직이진 않지만 지금 시기에는 몸을 사리고 쉬는 게 좋은 시기다 라는 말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급하게 매매할 필요가 없을 뿐이지 아직 시장은 죽지 않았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최소 올해 1분기는 잠시 쉬어가는 게 어떨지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이제 뉴스를 보면 후오비는 미국 재진출을 또 노리고 있고, 앨런 머스크의 스타링크, 구글이나 메타로 사명을 바꿨죠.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이런 성장 산업의 기업들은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면서 기술 발전으로 인한 변화된 시장 환경의 단면을 보여주기도 하고 있습니다. 어서 빨리 전쟁이 일단락되고 평화롭게 다시 다음 상승장이 오기를 기대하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